막 지금 막 잔금 다가오니까 입주 안 하실 분들 그냥 중도금 이자를 저기 해링턴 플레이스 한 이천육백 정도 되더라고요. 칠이 타입. 그러니까 내시니까 그냥 그러니까 우리 이제 소위 말하는 마피 한 이천육백 정도 되는 물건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칠이 타입이 저희가 이제 B하고 C를 보면 낯설어서 그렇지 가서 자꾸 보면 괜찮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오구 타입도 그렇고 저 칠이 타입도 그렇고 B, C를 직접 보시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. 그래서 꺾인 동이 좀 좁아 보이는 데가 있고, 아, 꺾인 동이라도 괜찮다. 그냥 어떻게 생각하면 방 두 개, 거실 방 뭐 이렇게 삥 둘러가지고 다 해가 드는 구조거든요. 판상형 A형이 사실은 좋기는 하고요. A형은 방, 거실, 방방이니까 좀 안정감이 있고요. 넓고요. 이제 칠이 씨, 이제 칠이 비는 밝기는 한데 약간 복도에서 조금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칠이하고 그 차이인데 그래도 뭐 이천육백 정도 싸다면은 실수요자는 한번 저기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올려드립니다. 아, A형은 그래도 아직 마피는 안 나오더라고요. A형 마피 나오면 무조건 사야죠. 그래서 이제 칠이 타입에 이제 B하고 C 여기 평면도 있거든요. 이렇게 꺾인 동이라 그러죠. 삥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가 들어요. 그래서 이제 C도 이렇게 해가 들고, 이제 A형은 방, 거실, 방방 우리가 흔히 보는 곳이라 딱 떨어지긴 하더라고요. 여기도 넓고. 근데 저는 이제 집을 보면 아무래도 비교하게 되니까 또 같은 날 같이 보면 딱 비교가 돼요. 워낙 많이 보다 보니까. 그래서 뭐 좋은 건 좋다, 나쁜 건 나쁘다 얘기, 나쁘다기보다는 뭐 더 이제 비교를 하면 이게 좋다, 저거 나쁘다는 비교를 해 드려야 되니까. 그래서 이제 A형 구조는 이렇고요. 이제 B형 구조, 뭐 C형 구조는 이렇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알고는 사시는데 그렇게 이제 뭐 차이는 안 난다는 거죠. 들어가시면. 그래가지고 이제 원체 요새는 뭐 비씨 구조가 많으니까 여기만 해도 비씨 구조가 많잖아요. 여기도 보면 A형이 두 개면 이게 비씨 구조가 세 개잖아요. 백삼 동만 해도 지금 비씨 구조가 많아요. 그래서 나중에는 집값이 이제 뭐 이, 삼천 정도 차이 나서 갈 거예요. 어, 차이가 나진 않는데 이제 그렇지만 뭐 층별로 나니까 고층 뭐 비씨나 저층 뭐 십 층 이하 A나 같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뭐, 뭐 부동산 뭐 예측하는 게 거의 맞으니까 그래서 고층은 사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, 칠이 타입 이십이 층, 삼십오 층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사셔도 돼요. 지금 실수요자들은. 그리고 이제 거기 상가 쭉 들어오고 하면 이쁘거든요. 그리고 이제 동수역 그쪽이 이제 그 요 지티엑스 B도 들어오지만 어, 버스 노선인 그 뭐죠? 그 마을버스랑 간선버스가 많아요. 거기 그 성모병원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버스로 이동하시기도 좋고요. 동수역도 삼 분 거리니까 그렇게 이용하시기도 좋고, 부평역도 이제 그 남부역으로 거기 찔러서 가는 길이 있거든요. 성모병원에서 그렇게 이용하시기도 좋고요. 그래서 실수요자들 꼭 추천드리고요. 어, 사실 동아아파트 같은 경우가 이십육 평이 최근에 작년 팔월 달에 오억 거래된 사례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사십 년 된 아파트가 오억이면 이게 지금 총 금액이요, 육억이거든요. 제가 총 매매대금 계산을 해놨잖아요. 육억이면 사셔야죠. 사십 년 된 아파트가 <laughs> 오억인데, 예? 다 된 아파트가 육억이면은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막 부동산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렇게 비교하셔요. 그래서 이제 분양가는 오억 칠천팔백만 원이고요. 발코니 확장하셨고 시스템 에어컨 네 대고 그냥 요것도 필요하신 것만 하셨잖아요. 칠이 C타입 삼십오 층이면 뭐 거의 하늘하고 맞닿은 층이죠. 이건 너무 좋은 물건이에요. 어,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십오 층 C나 십 층 아래 A형이나 가격은 나중에 같이 갑니다. 그래서 요거는 마피, 음, 이자 없으니까 이제 마피 거의 이천육백 정도 되는 거거든요. 이런 거 하셔요. 그 다음에 여기 또 이십이 층도 하나 올려놨거든요. 이십이 층하고 요거 다 출발되니까 남들 안 살 때 사는 거예요. 이럴 때, 무서울 때. 그런데 반대로 하죠. 남들 막 살 때, 막 오를 때, 물건 없을 때 반대로, 반대로 하셔요. 실수요자 집 하나 있으면 그냥 두, 지금 뭐 두 개, 세 개 살 때는 아니고요. 실수요자 하나 있는 거 그냥 눌러서 내가 살지 괜찮아요. 여기 동수역도 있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 그 거기 남부 체육센터 있잖아요. 수영장하고 거기 그 뭐 탁구장 뭐 저 체육시설 그거 나중에는 집값에 플러스 돼요. 제가 왜 자꾸 이 말씀 드리냐면요. 제가 삼산체육관역에 산다 그랬잖아요. 삼산체육관을 이용하시는 육 단지, 칠 단지 주민들이 삼산체육관 때문에 이사 못 간다는 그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. 농담 반, 진담 반으로. 그거 나중에 집값에 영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부평 해링턴 플레이스 지금 저기 실수요자들 진입하기 좋은 기회니까 고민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전화 주시면 제일 좋은 물건, 어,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팔사도, 어, 입주 못 하시는 분들 막 저기 삼억 이천에 지금 여러 개 있습니다. 전세 물건 전화 주시면 제일 좋은 걸로. 그리고 또 조합원들 물건이라 옵션이 굉장히 좋죠. 팔사 타입 같은 경우에 설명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럭키부동산 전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 이십오 일은 제가 시골에 가서 없고요. 삼십일 일부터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럭키부동산이었습니다.